오케이. 자, 선생님이 뭐 하자 그랬지? 찬아, 이 뒤에 있는 숫자가 뒤에 있는 문자에 선택하는 개수라고 했잖아요. 맞습니까?
네.
예. 자, 이렇게 됐고. 근데 앞에가 몇 개야?
1, 2,
2n 플러스 1개네. 이해됐습니까?
네.
아, 그거 계산한 게 뭐가 됐어요? 2의 14제곱 뭐 이런 식으로 됐네요. 됐습니까?
네.
예, 그때 자연수 n 값을 구하시오. 뭐 이렇게 됐네요. 지금 보니까. 보면, 일단은, 오케이. 이렇게 나왔네. 잘 봐. 그럼 여기, 아니다. 잠깐만. 2n 플러스 1. 아씨, 왜 2n 플러스 1이야? 2n. 그래, 2n 개는 되는데.
네, 조금 계산해서 값을 해봤는데 완전 엉뚱한 소리 하고 있어요.
0부터 n개인데? 2n 플러스 1. 어허, 마이너스 1 안 되고. 반인가? 절반도 아닌 것 같고. 절반인 것 같다. 오케이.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네?
이런 상황이라고.
와,
이거 원래 어디까지 있어야 돼?
1, 2, 3,
그러니까 2n 플러스 1개까지 있어야 된다, 원래 여기가. 이 n이. 맞지?
네,
아니, 봐봐. 여기도 봐봐. 이런 문제 보면 2n에서 시작하죠. 맞죠?
네,
그럼 어디까지 있어야 돼? 2n, 여기가 2n, 2n, 2nc, 2n까지 있어야 되잖아, 원래. 맞지?
네,
찬아. 근데 2n 플러스 1의 절반이 n 정도 되는 거 맞습니까?
네.
맞아요? 2n의 절반이 n이니까 2n 플러스 1은 2n보다 한 개 더 많은 거잖아. 괜찮니? 그래서 이거야. 여기까지 있는 거야. 절반까지 있는 거야. 절반까지. 그래서 플러스 이 뒤에 게 원래 2n 플러스 1에 c에 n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원래 뒤에 더 있어야 돼요. 오케이? 점점점 플러스 2n 플러스 1 c에 2n 플러스 1까지 이렇게 있는 게 얘 두 배겠네요. 얘는 앞에 거 절반, 뒤에 게 절반이잖아. 이것도 반반 똑같아, 값이. 아이씨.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왜냐하면 똑같은 값이잖아. 원래 NC0도 1이고 마지막에 NC1도 1이잖아. 요렇게 요렇게 같잖아요. 이렇게 이항계수가 이렇게 요런 성질이 있잖아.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 절반 이만큼이나 여기 뒤에 거 절반 이만큼이나 같은 상황이야. 이해됐어, 찬아? 아, 근데 앞에 거 절반 반만 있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Understand? 여기까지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빨리 얘기해. 괜찮아?
네.
아이, 빨리 괜찮다 해, 빨리. 아씨, 그래도 이해해서 더 설명하지.
아, 시작이 0이라서.
어, 시작이 0이라서. 어, 그래서 한 개 더 있는 거야. 괜찮아, 거기까지? 자, 그러면, 자, 이어서 설명합니다. 괜찮아? 그러면, 이렇게까지 한 게 2의 15제곱이겠네. 이렇게 쭉 다 더한 게 이거의 두 배니까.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2n 플러스 c c0 플러스 점점점. 아, 하나 더 할까? 2n 플러스 1 c1 c다 1이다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2n 플러스 1 c 2n 플러스 2n 플러스 1 c 2n 플러스 1. 자, 이게 뭐가 되냐? 2의 15제곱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괜찮아요? 이제 n 값을 구하는 거야. 괜찮겠어? 자, 2의 15제곱이 됐으면 1 플러스 x의 15제곱 이렇게 하고 x에 1 집어넣는 걸 생각하세요. 괜찮겠니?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이거 전개하면 뒤에 게 x지 맞지? x를 얼마 선택하느냐입니다. 이해됐어요? 찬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15 C 0 오케이? 더하기 그 다음에 15C1 하고 x를 한 번 선택하고 1을 14번 선택하고 뭐 이런 얘기겠네요. 플러스 15C 뭐 점점점 플러스 마지막에 15C 15 그 다음에 x의 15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자, 여기다 x에다가 1 집어넣으면 뭐가 되겠어? 우변이 네가 이거 보는 2의 15제곱 이렇게 될 거고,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5C0 플러스 15C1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15C 15까지 되겠네요. 맞습니까? 즉, 이 15를 구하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가. 괜찮아? 그래서 뭐가 되냐? 2n 플러스 1이 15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2n이 14니까 n이 얼마입니까? 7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네요. 됐어? 예, 이렇게 푸는 거예요. 너랑.